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일본아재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쉽게 배우자 일본 아재입니다. 예.
예! 이번 시간에는 <laughs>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일본에서 10년 이상 살면서 <laughs> 느낀 한국과 일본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래서 살았네.
예.
예. 아, 나 일본 와서 진짜 황당했던 게 한국 대중탕처럼 많이 가는 그 일본 스파센터 있잖아.
음, 음. 찜질방 이런 건데,
사우나 그런 타올 같은 거 갈거나 청소 같은 거 하시는 분이 아줌마들이 들어오시잖아.
음. 아,
남탕 때밀이 그 몸 씻겨주시는 분 있잖아.
어, 어, 어,
그분들도 다 아줌마가 씻겨주시는데, 아, 난 그거 너무 민망해서.
음, 어.
되게,
나도 가족 여행으로 온천 갔을 때 목욕하고 나왔는데 어이씨, 남탕에 여자가 있는 거야.
온천, 어,
<laughs> 내 알범이야.
어, 어,
어? 근데 나는 되게 당황했는데 그 아줌마는 물론 주변 그 일본 남자분들 신경을 안 쓰던데요.
음, 어, 어. 나도,
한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렇지.
남탕에 청소하는 사람이 여자. <laughs>
근데 또 웃기는 게, 여탕에 남자 데려가는 절대 있을 수가 없어.
어, 없어? <laughs>
<laughs> 아, 그리고 또 황당했던 게, 일본에 와서 집 빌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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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계약하면, 뭐 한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계약금 얼마 걸어서, 뭐 월 얼마를 낸다든지, 아니면 전세로 아예 한 번에 밀어버린다든지, 뭐 그렇게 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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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여기는 월세 꼬박꼬박 내면서, 그 집 빌려주는 분한테 한 달치 집세?
응. 그래, 그러니까 보증금은 보증금대로 내고 거기다가 사례금을 내야 돼요, 집주인한테.
어, 어. 부동산 수수료도 내고, 거기 청소비에, 열세 교환비에, 별게 다 들잖아.
수수료? 수수료도 내고. 어, 어, 너무 비싸.
나 이게 너무 황당해.
일본 와가지고 얼마 안 됐을 때 전철에 타고 있었는데 의자에 앉아 있었는데 나이 드신 분이 타시길래 아, 앉으시라고 자리를 양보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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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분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어, 됐다고? 거절한 거 아니야?
자기 아직 젊다고.
그지, 그지, 어.
<laughs>
그랬을 것 같아. 나도 그런 적이 있었거든.
어. 아, 진짜, 어.
어. 아, 진짜 정말 아무리 봐도 한 80대는 돼 보이는 할아버지한테 이게 물론 노약자성은 아니지만, 그래도 양보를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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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뭐 한국 사람이라면 당연한 거잖아요.
약간 그게 난 예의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비켜드렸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거절하셔서 정말 상처 아닌 상처?
응, 응, 응. 아, 진짜 뻘쭘해요.
어,
아, 그리고 제가 일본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러니까 일본 학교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는 막 진짜 금반지 큰 거, 금목걸이 큰 거, 이거 하고 있었는데, <laughs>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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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시만요. 저기 혹시 집에 금은방 하시나요?
어, 아닌데요? <laughs> 왜 우리 한국 분들 보면은 왜 금, 그리고 목걸이, 뭐 금 팔찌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어,
근데 일본 학교 선생님이 코상 혹시 깡패 <laughs> 조폭 했었냐고.
어, 음, 어. 나 사실 진짜 일본 와서 금 이렇게 두르고 다니는 사람 나 못 봤거든.
그지. 한국에서는 뭐 아무렇지 않잖아요.
어,
근데 일본에서는
그래서 여자아이들을 보면 되게 부담스러워. 어, 뭐야, 뭐야, 이 사람 무서워라고 한다. 어, 어,
무서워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일본에서는 결혼 반지 같은 경우도 이제 백금으로 하는 경우가 많고, 그렇게 뭐 금, 금, 금 이런 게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형, 일본에서 밥 먹으면서 불편한 거 없었어?
많았지.
뭐가 제일 불편했는데?
숟가락을 안 준다는 거? <laughs>
숟가락을 안 주는 건 아닌 것 같아. 막 달라 그러면 주는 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냥 젓가락만 주잖아.
그지. 젓가락밖에 안 주지.
나 일본 처음 와서 먹었던 게 규동이었는데 그 소고기 덮밥 그 젓가락만 주잖아. 그래서 이거 이 밥이 국물에 젖어 있는 밥이라서 이걸 뭐 어떻게 나는 못 먹겠는데 근데 다른 사람들도 어떻게 잘 먹더라고.
그지. 어떻게 젓가락으로 이걸 떠먹어.
그게 되게 되게 신기했어.
제가 일본 와가지고 이제 얼마 안 됐을 때 카츠동을 먹으러 갔는데, 왜 일본에서는 이렇게 밥그릇을 들고 먹잖아요.
어. 돈가스 덮밥? 어. 밥그릇도 겁나 커.
그래서 일본 사람 먹는 그걸 따라한다고 제가 이거 들고 젓가락으로 먹다가 밥알이 목에 걸려가지고 죽을 뻔했어 진짜.
어. 어. <laughs>
<laughs> 일본 사람이라고 숟가락을 아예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카레라든가 그런 거 먹을 때는 숟가락을 쓰지만은 된장국 이런 거를 젓가락만으로 먹는 거 보면은 참
어, 어, 어. 국을 젓가락으로 먹는 게 상상이나.
상상이 되십니까?
어, 일본 사람 밥 들고 먹잖아.
<laughs>
꼭 일본에도 한국의 그 철밥그릇 있지.
<laughs>
스텐 밥그릇 보급했으면 좋겠어.
왜 뜨거워서 못 들게?
어, 그거, 나 그거도 들고서 먹으면 내가 인정한다. 그건 인정.
반대로 제가 일본에 살면서 한국에 들어갈 때마다 느끼는 컬처 쇼크가 있는데요.
어, 음, 어, 있지.
편의점 가면은 우리 편의점 직원분들이 이제 휴대폰을 만진다든가, 이거는 일본에서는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 그지?
음. 하긴 일본에서는 그런 막 일 시작할 때 핸드폰 끄고 들어가는 그런 문화도 있으니까, 어, 음, 음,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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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응, 응. 그리고 음식점 가면은 점원분들의 태도라든가, 이게 일본이랑 너무 달라서,
음, 어, 맞아. 그런 갭을 좀 느끼긴 해. 나도, 어,
택시를 타도 아저씨가 이제 불친절한다든가,
어, 부산에서 형. <laughs> 근데 한국도 요즘은 어느 정도 많이 개선됐다고는 들었는데, 일본에 있다가 가면 그런 좀 갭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
음, 어, 음.
어, 어,
진짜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도쿄에 사니까 매일 이제 전철을 이용하지만, 일본에서는 보통 다 내리고 나서 타는 게 이제 보통인데, 서울 갔을 때 놀란 게 아직 내리지도 않았는데 막 탈라 그래.
어, 어, 음.
이거에 좀 culture shock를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희가 일본에 오래 살아서 잘 모르겠는데 요즘 한국에서는 전철이라든가 버스 안에서 통화 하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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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일본에서는 그런 경우를 거의 못 보거든요.
어, 일본에서 전철 타서 내가 전화가 오더라도 정말 급한 전화만 받아서 지금 전철인데
음, 음. 내리지.
다시 전화한다고 뭐 한다거나 그런 게 좀 습관이 된 것 같아.
응, 응, 응,
거기서 전화를 걸면 뭔가 그런 눈치 아닌 눈치가 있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런 시선이라든지,
그러니까 일본 사람 중에도 전철 안에서 통하는 사람 있어요.
어, 음.
근데 다른 사람들이 째려봐요, 그냥.
한국 사람들이 일본을 접하지 않고 막 많이 하시는 오해가 있는데, 일본 사람은 되게 법을 잘 지킨다?
음, 음. 어.
무단횡단 같은 거 안 하고, 그리고 뭐, 어, <laughs> 그런 부분에서는 의외로 사람 사는 세상 똑같다라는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아.
에이, 하루에도 몇 번씩 봐요, 무단횡단하는 사람들. 음.
어,
일본 사람은 뭐 서식한다? 많이 먹는 사람은 많이 먹어요.
어, 맞아, 맞아.
<laughs> 예, 이번 시간에는 한국과 일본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laughs> 음,
가까운 나라지만 많은 부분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같은 주제로 영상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그럼 안녕!